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지예요. 오늘은 가장 basic한 블랙 팬츠 하나로 할 수 있는 코디들을 준비해봤어요. 예전 직장인 룩북에서 보여드렸던 아이와는 달리 전체적으로 넉넉하지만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로 내려올수록 좁아지는 스타일의 팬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소소한 팁도 함께 담아보았으니 많은 분들께 유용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 룩에는 silky한 느낌의 광택이 도는 셔츠를 매치해보았어요. 오늘 보여드릴 룩 중에서 가장 심플하고 시크한 룩입니다. 여기에 하이힐과 드롭 귀걸이를 함께 매치해줬어요. 개인적으로 wide한 핏에는 낮은 류의 슬링백을, 이런 핏에는 하이힐을 매치해주는 편이에요. 심플함에 섹시함을 더해주는 거죠. 여기에 전체적으로 심심할 수 있어 귀걸이는 조금 화려한 것으로 해줬어요. 가장 basic하면서 세련된 오피스 룩으로 제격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룩은 lovely한 프릴 블라우스에 슬링백을 함께 매치해줬어요. 블라우스의 퍼프 소매와 넥라인에 들어간 프릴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낮은 류의 신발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귀걸이는 기존 그대로, 백은 미니한 사이즈의 클립백을 함께 들어줬어요. 전체적으로 블라우스의 포인트를 살려 귀엽고 사랑스럽게 연출해보았습니다. 세 번째 룩이에요. wide한 핏에도 함께 매치해봤던 니트탑 셔츠 조합인데요. 휘뚜루마뚜루 가장 쉬운 매치인 것 같아요. 깔끔하면서도 스마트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 것 같아 좋더라고요. 저는 앞서 착용한 드롭 귀걸이와 슬링백을 함께 매치해주었는데요. 좀 더 심플한 액세서리나 하이힐을 신어줘도 예쁠 것 같네요. 네 번째 룩은 조금 캐주얼하게 가볼게요. 귀걸이도 심플한 아이로 바꿔주고 단가라 티셔츠와 컨버스 하이를 코디해줬어요. 블랙 팬츠에 이만한 조합이 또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 코트 inner outer로 블랙 컬러의 숏야상을 함께 입어줬는데 레더 자켓을 함께 매치해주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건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코디인 만큼 쉬우면서 멋스럽게 표현이 가능한 매치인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포인트로 빨간 체크 패턴의 에코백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룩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섯 번째 룩은 같은 팬츠에 숏한 기장의 그레이 컬러 니트탑을 함께 매치해줬어요. 여기에 상의 컬러와 맞춘 슈즈를 신어줄 건데 기본 스니커즈가 아닌 ugly shoes를 매치해 캐주얼함을 더 강조해보았습니다. 가방도 크로스로 메어주고요. 확실히 crop 기장이 기본 기장의 니트탑보다 훨씬 캐주얼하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또한 개인적으로 블랙의 그레이 톤이 참 찰떡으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룩은 검정 폴라 티셔츠를 이너로 입어준 맨투맨 코디인데요. mix match를 한번 해보려고요. 여섯 번째 룩은 슈즈를 이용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룩이지만 여기에 formal한 socks heel과 백을 매치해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완성시켜 주었어요. 전체적으로 톤이 어두운 톤이라 이렇게 블랙 socks heel 하나만으로도 쉽게 mix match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일곱 번째 룩에서는 슈즈도 캐주얼한 컨버스 스니커즈를 착용했는데요. 여기서는 액세서리와 가방을 이용해 mix match를 해보았습니다. 귀걸이는 조금 화려한 drop 귀걸이를, 백은 도트 무늬가 들어간 미니백을 선택해 주었어요. 슈즈까지 캐주얼한 아이로 코디했지만 화려한 귀걸이와 통통 튀는 백으로 포인트를 줌으로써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코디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블랙 팬츠 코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장 basic한 아이라 하나쯤 다들 소장하고 계실 텐데 집에서 한번 코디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